안녕하세요. 이성자 미술관 홈페이지에 방문하신 여러분 모두 환영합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판화에 대해서 간단하게 공부하게 될 이성자 미술관의 웹학예사 이진주입니다. 이성자 화백님께서는 고향에서 자신의 작품이 많은 사람들의 영감과 위로가 되길 원하셨는데요. 주로 판화를 통해서 작품을 만드셨어요. 여러분들에게 이성자 화백님께서 작품을 표현할 때 자주 활용하셨던 판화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같이 한번 알아볼까요? 미술 시간에 고무판을 깎아서 그림을 만들고 모양을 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판화는 고무, 나무, 석판, 금속판 등과 같이 다양한 재료로 된 판에 뾰족한 도구로 깎고 새겨서 이미지를 만들어 종이나 천과 같은 평면에 찍어내는 그림입니다. 판화는 네 가지 특징이 있는데요. 판에 이미지를 그려서 종이에 찍어낼 수 있는 간접성, 판과 찍어낸 그림의 좌우가 바뀌는 좌우 반전, 하나의 판으로 여러 장을 찍어낼 수 있는 복수성, 여러 장을 찍어 다수의 많은 사람들에게 전달할 수 있는 대중성이 있답니다. 이러한 특성은 출판문화와 대중문화에 많은 영향을 끼쳤어요. 옛날 사람들은 지도, 경전과 같은 중요한 정보들을 더욱더 많은 사람들에게 실감나게 전달하기 위해 판화를 활용하였고요. 또 미술작품 등을 복제하여 가지고 다니기 쉽게 하거나 책의 삽화, 신문 광고, 포스터를 만드는 것에도 사용되었어요. 이렇게 일상 속에서 정보를 전달하는 역할을 해오던 판화는 점차 미술가들의 예술 표현 방식으로 자리 잡게 되어 현재에 이르게 되었답니다. 그럼 판화의 종류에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판에 새긴 그림을 찍는 접촉면이 오목한지, 평평한지, 볼록한지에 따라서 볼록판화, 오목판화, 평판화로 나눌 수 있어요. 실크나 천 등에 잉크를 통과시켜서 만드는 공판화도 있답니다. 그리고 판의 재질에 따라서 목판화, 동판화, 석판화, 스크린 판화로 나누기도 해요. 목판화에서는 평평한 면을 모두 깎아내는지 아니면 그림이 그려진 면만을 깎아내는지에 따라서 나뉠 수 있답니다. 그리고 동판화는 쇠바늘이나 송곳을 이용하여 직접 긁어서 표현하는 긁어파기 기법, 판을 직접 새기는 새김 방식 등이 있고요. 평판화는 평평한 재질의 면 위에 기름기가 있는 드로잉 이미지를 그려놓고 물의 반발작용을 이용해 찍어내는 판화예요. 크레용, 연필, 볼펜 등의 유성재료를 활용해서 다양한 판을 만들고 프레스기로 찍어낼 수 있답니다.
최근에는 더 가볍고 사용이 편리한 알루미늄판을 많이 사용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공판화인데요. 천이나 종이를 밑에 두고 잉크나 안료를 두들기거나 밀어내어 만들 수 있답니다. 실크스크린과 스텐실 방식이 있으며 다른 판화와 달리 구멍을 통해 그대로 찍어내기 때문에 좌우가 바뀌지 않는다는 장점이 있어요. 종이, 나무, 천 등 재료를 가리지 않아서 다양한 장르의 미술에 활용되기도 한답니다. 우리 이성자 화백님은 특히 목판화와 실크스크린을 활용해 다양한 작품을 만드셨고 목판화로 사용한 나무를 붙여서 만드는 붙임판화를 만들기도 하셨답니다. 어떠셨나요? 판화의 세계에 대해서 이해가 되셨나요? 우리 이성자 미술관에서 있는 삼백 점의 작품들이 앞서 설명드린 다양한 판화의 표현 방식으로 만들어지게 되었다는 사실 꼭 기억해주세요. 다음 시간에는 이성자 화백의 미술 세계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또 만나요. 안녕!